완전히 눈에 근접한 주름의 경우에는 거의 유일한 치료 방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오빗의원 대표원장 심다현입니다. 이제 오늘은 저번에 또 모셨던 모델분을 모시고, 그때는 저희가 이제 하관 쪽에 오빗의원 특제 콜라겐 제너 리프팅 시술을 레디어스로 이제 도와드렸었는데요. 위쪽이랑 비교했을 때 여기만 엄청 젊어지셨어요. <laughs> 아래쪽이 굉장히 좀 탄력이 붙으시고 주름도 좀 옅어지시고 볼륨도 많이 채워지신 게 보이네요. 이게 지금 한 달밖에 안 지났지만 레디어스는 8개월까지도 콜라겐을 stimulating하는 효과가 있어서 점점 더 더 더 좋아지실 거예요. 이물감도 거의 없으실 거고 자기의 콜라겐을 계속해서 생성을 시키는 시술이다 보니까 굉장히 자연스럽게 차오르는 걸 볼 수 있죠. 이제 오늘은 아래가 너무 좋아지셔가지고 비교적 이게 눈가 쪽이나 이마가 조금 더 신경 쓰이실 것 같아서 이제 눈가 주름이나 탄력이 특화된 울트라콜 200으로 해서 시술을 한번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. 눈가에도 필러를 넣으시는 분들이 있기는 하신데 개개인에 따라서 이렇게 넣으실 수 있는 분들이 있으시고 좀 넣기가 좀 어려우신 분들이 있으세요. 지금은 살짝 피부 탄력도 없으시고 이 잔 주름이 딱 잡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필러로는 개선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. 완전히 눈에 근접한 주름의 경우에는 할 수 있는 시술이 거의 없다시피 했는데 울트라콜 200은 이 눈 근처 주름까지도 시술이 가능하고 결절이 생길 위험 같은 것도 월등히 적어서 울트라콜 200이 거의 유일한 치료 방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제 시술 과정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해드릴 건데, 사이드 쪽에서 들어가서 눈 옆주름도 개선이 될 수 있도록 넣어드릴 거거든요. 기다란 바늘이 왔다 갔다 하면서 콜라겐 부스터인 울트라콜 200을 고르게 깔아서 시술 진행해드릴 거예요. 구멍 뚫을 곳 마취만 살짝 해드릴 거예요. 끔, 끔. 이제 마취한 부분에 구멍 하나 뚫을 거고요. 뿌연 액체가 이 안쪽에서 콜라겐을 boosting 시켜줄 울트라콜 200이고요. 이 울트라콜 200 시술은 특히 피부 바로 밑에까지 바늘을 들어가서 약을 절대 뭉텅이로 쏘면 안 되고 고르게 고르게 깔아주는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. 이렇게 안쪽에서 콜라겐 생성을 유도를 해가지고 콜라겐 생성을 촉진해서 탄력을 좀 먼저 줘야 더 이상 주름이 생기는 걸 방지하고 조금 이게 퍼지는 효과도 볼 수 있기 때문에 울트라콜 200 시술이 좀 필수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. 괜찮으세요?
어떤 약을 쓰든 모든 경우에 자가 콜라겐이 활성화돼서 다시 생성되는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4주 정도는 있어야 눈가도 효과를 가장 잘 보실 수 있을 거예요. 울트라콜 200 같은 경우는 그 입자를 현미경으로 본 사진이 있는데 굉장히 예쁘게 동글동글하고 작은 입자거든요. 정말 얇은 조직에 들어갔을 때도 결절이나 이물감 봤을 때 울퉁불퉁함 없이 쓸 수 있는 특징이 있죠. 오늘 시술을 이제 마무리 해드려 봤는데 약물 붓기로 인해서 볼륨 효과가 굉장히 좋아 보이시지만 일주일 정도 지나면서 붓기는 서서히 빠져서 한 3, 4주 지나면서 이제 콜라겐이 생성이 되면서 조금씩 조금씩 차오르고 좀 탄력이 잡히는 거를 보실 수 있을 거예요.
수술보다는 안 아프네.
<laughs> 오늘은 이제 저번에 하관 쪽에 레디어스로 해드렸던 제너 리프팅에 이어서 눈가 쪽을 집중적으로 시술을 해드렸는데 이제 한 달 후가 또 저는 기대가 됩니다.
눈썹이 더 아팠어요.
한 달 후에 또 다시 뵐게요.